서울 청량리종합시장과 암사종합시장, 노량진수산시장에서 당일 새벽 묶음 배송을 시작했습니다. 고객이 상품을 골라 배송을 맡기면 우리시장 빠른배송 서비스를 통해 고객 가정으로 배송이 이루어지는 건데요. 이들 시장에는 냉동, 냉장 시설과 디지털 장비 등을 갖춘 마이크로 풀필먼트 센터가 구축되어 있어서 보다 편리하고 신선하게 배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서울 청량리종합시장. 한 고객이 과일 가게에서 장을 보고 있습니다.
사장님, 요새 귤 어떻게 해요?
귤 한 박스에 요거는 10,000원, 12,000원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이거 가져가기는 조금 무거운데 다른 뭐 배달해 주시는 방법이 있어요?
예. 지금 이제 새로 우리 빠른 배송이 생겨가지고 당일 배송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주문을 받은 상인은 고객이 주문한 상품에 QR코드를 붙이고 고객의 주소 등 정보를 입력합니다.
주소 불러주세요.
네. 동대문구 답십리로.
네. 답십리로.
잠시 후 배송 담당 직원들이 전기 카트를 이용해 시장 곳곳을 돌며 고객들이 주문한 상품을 회수해 물류 창고로 돌아옵니다. 이후 다시 한번 QR코드를 찍고
상인들이 QR코드 스티커를 붙여주셨는데 굳이 이 안에 구매자의 개인정보가 들어가 있어서 저희는 이 QR을 찍어서 택배 송장을 뽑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별로 실온 또는 냉동, 냉장 보관해야 할 상품으로 나누어 관리합니다. 서울시가 국토부의 디지털 물류 서비스 실증 사업에 선정돼 시행하는 우리 시장 빠른 배송 서비스로 당일 새벽 묶음 배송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 겁니다. 실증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곳은 청량리 종합시장을 비롯해 암사종합시장과 노량진수산시장 등 총 3곳. 가장 큰 특징은 냉동, 냉장 창고를 비롯해 배송을 위한 전산 장비 등을 갖춘 마이크로 풀필먼트 센터를 통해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는 전화, 수기 방식으로만 주문이 관리되었다면 이제는 모든 과정이 디지털화돼 시장 내 물류를 효율적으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체계가 갖춰진 겁니다.
사장님께서 만약에 보내실 물건이 있으시면 먼저 붙여놓고 진행하시는 방식이고요. 여기다가 저희가 핸드폰으로 웹 연동을 해서 그 연동을 사장님들이 보기 편하시게 저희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스템으로 QR코드 인식을 해주시고 거기다가 이제 소비자의 전화번호, 주소, 이름 등을 써주시면 이제 저희 쪽 전산으로 이게 넘어와서 저희 전산을 보고 이제 픽업을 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기존보다 배송 단가도 약 30% 이상 저렴해져 소비자들도 크게 만족하고 있는 가운데 매출 확대에 대한 상인들의 기대도 큽니다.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그게 이제 첫째는 요즘에 뭐 바코드라 그러나요? 이제 그게 있어가지고 많이 이제 앞서가는 거죠. 옛날에는 우리가 수기로 쓰고 그랬는데 요새는 그것만 붙이면 되고, 또 첫째는 운임이 싸요. 그리고 뭐 배송을 바로바로 가고 당일 택배도 되니까 너무 좋죠. 예, 너무 편리하고 배송이 틀림없이 되고, 그리고 운임 싸고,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죠. 예.
앞으로 매출이 좀
늘어나죠, 손님들이.
청량리 종합시장에서는 약 60%의 상인들이 우리 시장 빠른 배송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저희 빠른 배송에는 한 60% 현재 참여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이제 나이 분들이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것은 점차적으로 저희가 계속 교육을 하면서, 상인 교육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100%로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홍보 영상도 지금 계속 찍어서 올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소비들한테 많은 관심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게끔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온라인 쇼핑몰이나 그냥 저희들이 자사몰로 해서 이제 고객을 새롭게 맞이하려고 지금.
서울시는 우선 오프라인 주문에 대해 빠른 배송 서비스를 지원한 후 12월 내로 네이버 등 온라인 주문을 통한 빠른 배송 서비스로 확대한다는 계획. 마이크로 풀필먼트 센터 구축을 통한 디지털화로 전통시장의 새로운 도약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